와, 근데 이번 판도 에코가 좀 하기 힘든데? 카시 W에 누누에다가 볼베 있는 것 자체가 에코가 진짜 힘듦. 십몇 프로였나 그랬었는데 시민에 가면 원래. 아, 다 빡시게 넣는다. 아, 이래 먼저 찍어라 그래. 아, 와, 근데 탈론은 진짜 W 저거 판정 되게 좋다니까? 넓이가? 아, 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 잡았다, 이거 다 잡았다, 다 잡았다. 오케이, 커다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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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다라다. 나이스!
쿼드라킬.
끼한테 템이 뭐 이래. 나 스펠도 아예 안 쓰고 이렇게 됐네? 이러면 탈론이 나 스펠 없는 줄 알고 싸운 걸 텐데. 레드 달고 있으니까 그냥 딜교 합시다. 탈론 뭐 패시브고 나발이고 그거 신경 안 써도 될 듯. 아, 근데 미드 바로 달려올 것 같은데? 아, 맞네. 점멸로 써야겠다 그냥. 씨, 아, 왔다고 생각할 때 딱 와버렸네. 야, 이씨, 그만해라니. 근데 누누 저렇게 하고 나 한 번도 안 당해주면 그냥 뭐 괜찮은 거라서 굳이 탈론 딸려고 안 해도 될 듯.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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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떻게 된 거야 방금? 날라갈 때 궁 차가지고 캔슬된 건가? 아, 아, 왔다고 생각했는데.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지금 갱을 몇 번을 내고 있노? 가고 있긴 해, 가고 있긴 해, 가고 있긴 해. 저마다 이 새끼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야, 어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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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에이씨. 오, 당구 보소. 어메? 일로 넘어오겠다. 어, 절로 넘어갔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어, 야, 리신 잘한다. 나, 나, 그래. 아, 근데 쿼드라킬 한 거 치고는 게임이 맛이 없네. 어?
전장의
어, 게이드.
더블 킬.
어하하하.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니무라 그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따, 난리 났네 진짜.
적을 처
뺑. 뺑. 뺑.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로와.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일로와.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어? 어?
의생충 특살 중입니다.
보이드라서 딜 다 들어가죠.
적을 소환사
요새 전 구간 아리 잘 나오지 않아? 아리 그냥 일 tier잖아. 약간 날먹 느낌? 매혹 못 맞춰도 만년서리가 있으니까. 아리가 이제 구 렙 때 라인 클리어가 확실하게 되는 게 좀 크던데. 예전에는 잘 안 되지 않았나? 내 기억상으로는 좀 그랬던 것 같은데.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라인전 때는 원래 원거리들 선제 공격 못 듣고 돈. 야야야야야! 희한한 짓 다 없네?
끝내주지 내 인생.
아 제발. 와 뭐냐 이게? 나 여기서 점멸 써버리면 그냥 비에고 미드밖에 안 오거든. 그렇다고 아리 상대로 라인 땡겨버리면 라인 개망하거든요.
수준 떨어지네.
어 아리야 고맙다. 나 원래 니한테 딜교 하려 했는데. 오케이. 야 일, 일 레벨 이거 왜 이렇게 세냐? 이러면 풀 빼겠는데? 잘하면? 저거 먹으면 이 렙이라서 못 들어간다.
공짜는 없지 진짜는 나가뿐.
아야 한 마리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러면 아리 텔 타고 오는데? 오 나이스! 좋았다. 잡았나? Flag 세웠는데 잡아. 어 뭐야?
적을
오 나이스! 니가 이러려고 일 렙 때 나한테 슬픈 짓을 했었구나. 아. 야 아리 상대로 일 렙에 E 찍는 거 개좋네?
아군이
야 나 가는 중.
적을 처치.
이것도 잡아보라. 근데 일 렙에 E 찍으려고 하면 점화가 나올 듯요? 요새 메이지 상대로 일 렙에 E 찍는 게 되게 좋은 듯. 아따 세다. 감전 없는데. 확실히 아리, 아리 요새 일 tier라서 자주 나오긴 하는데 너무 좋다. <laughs> 에코하는 입장에서. 그럴 수도 있지. 어 비에고 왔다 이건. 와 이게 맞네?
집중하세요. 제압.
아!
가엔나 키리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잡았다 잡았다. 한 대만 더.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한 대 더 맞아줄 걸 그랬나?
야, 릴리아야. 아, 잠깐만. 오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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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어! 킬 양보하다가 유미가 먹을 뻔? 어? 쟤 언제 갔대? 어, 드리블 좋다야, 나르야. 죽었네. 근데 돈 저거 라, 나르 뭐 이백 원 줄라나?
키리비.
오케이. 에. 아, 근데 뭐 딱히 안 죽을 듯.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오! 아리 지렸다 방금. 아, 근데 매우 끝까지 안 쓴다. 진짜 싸가지 없다 이 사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집중하세요. 라스리안 온리.
와, 이게 두 명밖에 안 걸려? 나이스. 오케이.
소환사 한 명이 게임
성공 레톤인 줄 알고 갔는데 스웨인이더라고요. 근접캐 나오면 보통 성공 들어요. 이 스웨인 이가 미니언 앞에 있어라 했었나? 아, 나 맨날 맞네 저거. 쟤는 왜 피가 안 까지냐 때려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것도 점화였으면 땄네. 오늘 점화 안 들어서 손해본 경우가 왜 이렇게 많냐? 아, 많이 뜯었는데? 오, 갑자기? 급발진을? 오? 어, 그래, 어서온나.
피엘갱.
에, 어, 그래, 그래, 그래. 구독 고맙다, 야. 오케이. 하나 먹고 가야겠다. 잘 먹고 갑니다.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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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갑자기? 뭔가 큐플 쓸 것 같은데? 어, 안 쓰네. 잡아주나? 잡아주... 아, 야, 지겠다 너. 아, 아니구나. 그부구나. 아, 그때? 아, 풀 썼구나. 아, 따 맛있게 먹고 간다, 야. 덕분에. 스웨인 개쉽네? 스킬 피하고 그냥 성공만 맞추면 끝이네. 야, 이거 룬 잘, 잘 들었다, 이거. 뭐 솔킬은 아까 못 땄지만은. 제발, 제발, 제발. 죽이보라. 오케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야, 부숩시다, 부숩시다.
미쳐 날 포탑을 파괴
어, 나 이거 왜 안 밀려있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성공 달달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이거.
학살 중입니다.
뭐냐, 얘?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 아, 이거 당하기 전에 빨리 공 씁시다. 아, 트위치 못 잡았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퀸 너무 오버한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퀸이 계속 죽어가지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집공 터지면 죽을 수도 있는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
오케이 오케이. Not bad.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우씨, 나한테 오는데?
적을 처치.
징크스 옆에만 있어야겠다. 뭐 할 게 없다, 들어가서.
도저히 제압되었습니다. 적 더블 kill. Double kill.
오케이. 아.
적을 처치.
와, 트위치 없어지는 거 보소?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야, 백칠십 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개많이 준다, 단일 딜로. 어, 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얼마예요? 와, 이백 원.
도저히.
거의 드분 패시브인데? 어! 좋긴 하네.
Replay. Don't worry. Echoes the.